어, 오늘은 이제 신명기 사 절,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미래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이제 잠깐 어, 한국 기독교 역사에 대해서 뭐 정확히 역사라고 얘기할 건 아니지만 간단하게 좀 언급을 할 것입니다. 어, 한국 기독교의 일 세대가 있었습니다. 한국 기독교의 일 세대는 천구백삼 년 원산 부흥운동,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운동, 천구백구 년 백만인 구령, 구령운동, 어, 이와 같은, 어, 운동들 여러 가지, 어, 어, 그런 부흥 집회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존재로 감격을 하면서 회개하고, 어, 새로운 삶을 사는 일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기독교 일 세대, 한국 기독교 일 세대에서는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일제의 압제 속에서도 순교의 헌신을 다 했었고, 또 무너져 나라, 무너져가는 나라를 세우는, 어, 그런 나라와 복음을 위한 그런 많은 노력들을 했습니다. 이제 이 세대가 지나가면서 또 기독교 이 세대가 왔습니다. 기독교 이 세대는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어릴 적부터, 어, 교회를 다니고 교회 생활에 익숙한 사람으로 큰 사람입니다. 주일에도 여러 번 예배 드리는 것을 다 참석을 하고 또 때마다 열리는 부흥회 같은 것들을 다 참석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어, 이 기독교 이 세대는 하나님이라는 그 존재 자체보다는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일어나는 어떤 축복이나 은혜나 간증이나 병나음이나 아니면은 방언 등 이런 것들에 이제 매료됨으로써 하나님이 내 삶에 유리하게 행하시는 그런 종교인이 되었습니다. 어, 믿음의 일 세대에게 들었던 그 놀라운 하나님은 정말 귀로만 들었고, 그 헌신적인 하나님은 귀로만 들었고, 삶으로 실천하는 그 옷을 찢는 회개와 구원의 감격이 많이 사라진 세대가 되었습니다. 이런 종교적으로 변한 세대가 다음 세대를 위해서 어떻게 바른 신앙을, 어, 가르칠 수 있을까요? 지금 제가 언급한 내용은 제가 한 얘기가 아니라 교회가 그립습니다 라는 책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우리는 설명절을 맞이하여서 이제 온 가족이 모이는 가운데, 어, 다시 한번 주님 앞에서 우리의 가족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많은 기사에서는 이미 한국교회의 미래가 어둡다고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 사회가 인구적으로 감소하기 때문에, 어, 수적으로, 어, 그렇게, 어, 기독교인의 다음 세대가 줄어드는 그런 원인도 있지만은 정말 중요한 원인은 어, 방금 이야기했던 거와 마찬가지로 그 신앙이 제대로 계승되지 않고 있습니다. 제대로 된 신앙을 배우지 못하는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교회의 미래는 아주 불확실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많은 교수님들이 어, 지금이 사사기의 시대와 어, 비슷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어린 친구들이 있어서 제가 또 이런 그림을 어, 준비를 했는데, 사사기 시대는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자기 마음대로 행하는 시대였습니다. 이 사사, 사사기 시대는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을 차지한 다음에 어, 가나안 땅에서 새로 나고 자란 어, 그런 사람들이 사는 시대였습니다. 그러니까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베푸셨던 정말 그 홍해의 기적과 같은 그런 일들을 보지 못했고 어, 듣기만 들었던 가나안 정복전쟁, 어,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루어진 가나안 정복전쟁, 그 치열한 가나안 정복전쟁 같은 것을 어, 경험하지 못했고 그냥 듣기만 들어서 제대로 알지 못하는 어, 세대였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어떤 하나님의 일들에 대해서 듣기는 들었으나 자신의 삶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이 어떤 것인지 제대로 깨닫지 못하는 그런 세대가 바로 어, 사사 어, 시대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들은 자기의 마음대로, 어, 자기의 뜻대로, 자기의 소견대로 행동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자신의 삶에서 인정하지 못하고 왕으로 섬기지 못하고 자신의 뜻대로 어, 행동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사기는, 사사시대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보다 자기 뜻대로 사는 시대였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가 바로 그 시대와 굉장히 유사하다고 전문가들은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다음 세대를 위해서 더욱 관심을 가지고 어, 어, 힘을 써야 합니다. 사사기 시대와 같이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가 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더욱 어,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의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상고를 해봐야 됩니다. 어, 많이 읽은 부분일 수 있는데 이 추석 연휴 가운데 우리가 다시 생각해봐야 하는 말씀입니다. 어, 먼저 오늘의 말씀이 이제 우리가 신명기를 읽었죠. 신명기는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에서, 그러니까 애굽에서 탈출하여서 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모세가 죽기 전에 이제 그 다음 세대들에게 어떻게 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지 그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권면하는 내용이 바로 신명기입니다. 이 앞에서 신명기 이전에 사실 한번 어, 모세가 가르치긴 했는데 신명기에서 다시 집약적으로 다시 한번 가르치는 것이죠. 정말 기억하고 반드시 이것을 행해라, 이렇게 살아라 하는 마음에, 마음에서 모세가 다시 한번 이 신명기를 쓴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 신명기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바른 신앙을 가지고 어, 성숙해 가도록, 믿음이 성숙해 가도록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어, 육 장 사 절 우리 줄 그은 부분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님은 오직 한 분뿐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본문의 말씀 중에서 어, 먼저 어, 언급할 부분은 주님은 오직 한 분뿐이라는 것입니다. 예, 이스라엘은 들으, 들으십시오라고 하는데 이제 모세 당시에는 어, 민족적인 이스라엘이었지만은 지금 우리 세대에서는 영적인 이스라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어, 모든 자들, 그런 사람들이 이제 영적인 이스라엘입니다. 그래서 어, 성도는 오직 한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입니다. 다른 신들을 섬기는 자들이 아닙니다. 어, 이스라엘 민족은 역사적으로 봤을 때 이스라엘 민족은 가뭄과 같은 어떤 어려움이, 환경적인 어려움이 닥치게 되면은 어떻게 했냐면은 하나님께도 제사를 드리는 동시에 또 다른 어, 신들, 이방 민족들이 섬기던 좋은 것들, 이런 것들이 좋은 것이 있다면 그것에 귀가 솔깃해가지고 그 이방 민족들이 섬기는 신을 따라서 어, 섬겼습니다. 그러니까 뭐 비의 신이나 어, 풍요의 신이나 이런 것들을 어, 이런 것들에게 같이 기도하고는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정말 어, 이렇게 나와서 예배 드릴 때는 오직 어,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예수 그리스도는 한 분이시다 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삶 가운데 돌아가면은 어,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삶에 가뭄과 같은 위기가 닥쳤을 때 무슨 방법으로 해결을 하려고 하십니까? 혹시 이제 돈으로 문, 그 문제들을 해결을 하려고 하십니까? 아니면은 어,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지위나 어, 그리고 어떤 인맥, 이, 이런 것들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을 하려고 하십니까? 또 가끔씩 이런, 이런 분들도 계시죠. 어, 무속인들을 찾아가거나 아니면은 다른 신을 어, 섬기는데 또 찾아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이것을 먼저 바로 잡아야 됩니다. 정말 주 안에서 어, 교회 안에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은 어떤 문제가 있든지 하나님께만 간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이 문제를 우리가 바로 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고 어, 믿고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 절의 말씀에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당신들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이것은 우리가 가진 모든 것, 어떤 지성적인 면이나 감정적인 면이나 의지적인 면, 어, 영혼, 우리가 가진 영혼들, 이 모든 것들을 다하여서 열심으로 주님을 사랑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성도는, 진정한 성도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물론 이, 어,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 내 안에, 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부족한데 없는데, 어, 정말 쥐어 짜내서 사랑하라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을, 어, 기억하고 또 그것을, 어, 받아들이고, 어, 믿어야 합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먼저 사랑하셔서, 어, 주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시고 주님의 자녀로서 불러주셨습니다. 이렇게 기독교 가정에서 이렇게 태어난 것, 그것도 하나님께서 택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몰랐던 복음들을, 어, 또 깨닫게 해주시는 것, 어, 어떤 것들을 통해서, 뭐 사람을 통해서나 어떤, 어, 어떤 가르침을 통해서나 이 복음들을 깨닫게 해주시고 믿음을 주시는 것, 이런 것들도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베푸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이제 알게 되고, 어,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성경에서 가장, 어, 위대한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 내가 이만큼 너희들을 사랑한다. 내가 이만큼 너희들을 용서한다. 라는 그 보여, 그것을 보여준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입니다. 자신의 목숨까지 내어주시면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먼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불러주신 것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어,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라는 말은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그냥 받고만 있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일방적으로 사랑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상호, 서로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어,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인격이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후서 십삼 장 십삼 절에는 이렇게, 어, 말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어, 이 말씀을 이제 축도, 예배 끝나고 축도할 때, 어, 어, 쓰는 그런 말씀 구절인데, 여기에 보면 이제 제가 줄을 그어놨죠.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 성령을 통해서 교통, 상호작용이 하나님과 우리 가운데, 예수님과 우리 가운데, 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통해서, 어, 하나님의 뜻과 예수님의 어떤 사랑, 이런 것들을 우리가 깨닫게 되고, 또 우리가, 어, 마음으로 주님께 말하고자 하는 것, 우리가 기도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께, 어, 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 하나님과 우리가 서로 교제가 됩니다. 교통이 됩니다. 그렇게 이제 하나님께서는 일방적으로 사랑하시는 분이 아니라 상호적으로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하나님을 뭐 온 전심으로 사랑해야 한다라고 아까 이제 말씀에서 나오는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성경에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어, 많습니다. 뭐뭐 해야 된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말씀들이 굉장히 많죠. 그런데 이것은 단, 단순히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해야 된다 라고, 어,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적인 의, 의무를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 이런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가 사실 어떤 존재여야 되는지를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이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는, 어, 그런 존재가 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존재가 되는 것이죠. 성경에서는, 어, 그거를 의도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마음도 없는데, 어, 우리가 겉으로 하나님께 어떤 행동을 하고, 어, 뭐 예배를 드리고 뭐 이런 것이 아니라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는 어떤 예배와 주님께 드리는 어떤 기도와 이런, 어, 사랑의 고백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람을 원래 그런 존재로 만드시고자 했던 그 모습으로 회복이 되어가는 것이죠. 회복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들을 접하면서 뭐뭐 해야 된다, 뭐뭐 해야 된다, 아, 라는 말씀을 아, 정말 그냥 단순한 어떤 의무로 받아들이고 부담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 그런 존재로 회복시키고자 하시는구나 라는 그것을 깨닫고 우리는 그 말씀을 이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래서, 어, 주님께서는 이제, 어, 정말 오직 하나님뿐이시고, 어, 온 전심으로 너희들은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정말 그 하, 우리 자신이, 우리 자신이 하나님만을 섬기고 사랑하는 것을 넘어서 이제는 하나님께서는 다음 세대까지, 어, 주님의 말씀을 가르치라고 합니다. 이렇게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이렇게 자녀에게 그리고 또 다음 세대에게 믿음을 바로 가르치기 위해서는 어, 어른인 우리가 먼저 바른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먼저 어, 오직 하나님만을 섬겨라, 어, 전심으로 주님을 사랑해라 라고 먼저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먼저 바른 믿음을 가지면은 어, 이제 자녀들에게 어, 다음 세대에게 이 믿음을 전해야 됩니다. 가르쳐야 됩니다. 이렇게 믿음을 가르치고 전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어지도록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어지는 것입니다. 어, 성경을 보면은 신앙은 계속해서 이어져 왔습니다. 갑자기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택하시고 그 어, 계보를 통해서 계속해서 신앙이 이어져 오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제 믿음의 족보가 있죠. 믿음의 족보가 있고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어, 족보를 어, 보여주는 그 마태복음 일 장에서는 예수님의 족보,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떤 믿음의 과정 안에서 쭉 그 과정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태어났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성경에서는 당대에는 하나님을 믿었지만은 그 후세대는 하나님을 믿어, 믿지 않아도 돼, 이런 말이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죠. 부모는 그래서 자녀가 어렸을 때부터 신앙 안에서 어, 진리를 가르치고 그 자녀들이 말씀을 배우도록 어, 지도를 해야 됩니다. 저도 사실 어, 이제 자녀가 생기고 자녀를 키우면서 말이 통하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신경을 많이 쓰려고 어, 노력을 하는데 어, 생각보다 이제 바쁜 삶 때문에 쉽지가 않다라는 것을 어, 많이, 많이 느낍니다. 어, 레이먼드 브라운이라는 어, 목사님은, 박사이자 목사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현대 그리스도인 가정에서 부모나 어느 한쪽이 주님의 일을 한다고 해서 어, 주님의 일을 한다고 영적인 면에서 자신의 자녀들을 방치하는 일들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자녀들에게 어, 신앙을 전수할 생각을 하지 않고 어떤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애쓰고 있음을 지적을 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저도 이제 어떤 사실 공적인 사역을 하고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자녀에게만 어떤 신앙의 그런 것들을 이제 신경을 쓸 수가 없는 어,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일상 가운데서 어떤 하나님의 이야기를 이제 자주 하려고 어, 노력을 합니다. 뭐 이제 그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은 이제 아들이 뭐라고 얘기하면은 어, 하나님 어딨지? 하나님 어딨지? 이런 이제 질문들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유아를 위한 신앙서적들도 어, 사서 정말 집에서 그 어, 신앙서적들을 같이 어, 읽어주면서 조금씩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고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가고, 그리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의 자녀들에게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신지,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를 어, 마음에 새기도록, 자녀들의 마음에 새기도록 어, 도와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에 보면은 집에 앉아 있을 때나 길을 갈 때나 누워 있을 때나 어, 일어나 있을 때나 언제든지 가르치려고 이제 어, 노력을 하고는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제 말씀에 어, 말씀을 어, 손에 매기도 하고 이마에 이제 붙이기도 하고 집 문에 어, 그런 것들을, 말씀들을 또 붙이기도 합니다. 어, 이런 것들, 이런 것이 어떤 것을 의미하, 의미하냐면은 생활 속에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이 스며들, 어, 스며들어서 그렇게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신앙은 말씀이 우리의 생활 안에 새겨지고 믿어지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비로소 바른 신앙을 가지고 구체적인 신앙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말씀이 우리 안에 새겨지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어, 찬양, 찬양 좋아하시죠? 이제 찬양도 어, 좋지만, 그런데 찬양은 이 성경에서 가르치는 그 말씀의 일부분만을 따, 일부분만을 따서 노래로 만든 것이기 때문에 어, 한계가 있는 것이죠. 어, 성경의 가르침을 어, 어, 전체적으로 보여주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찬, 찬양은 한계가 있고, 결국에는 우리가 말씀을 자녀들에게 열심히 전수를 해야 되고, 그리고 또 말씀을 전한다고 특정 말씀 이런 것들만 어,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성경 전체에서 얘기하는 그 말씀들을 잘 익혀서, 어, 부모가 먼저 익혀서 아니면 또 어, 윗세대들이 먼저 익혀서 그 다음 세대들에게 전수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그 말씀들이 그냥 단순히 어떤 어, 성경은 성경의 지식대로 살고 우리의 생활은 우리의 생활대로 어, 마음대로 자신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그 말씀이 얼마나 밀접하게 관계가 되는지를 정말 그, 어, 어른들이 윗세대부터 치열하게 어, 고민하면서 기도하면서 가르쳐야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런 일을 하지 않는다면, 이렇게 열심히 말씀을 어, 가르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어, 미국 시카고에는 초대형 교회인 윌로우 크릭 교회가 있습니다. 이 교회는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는 굉장히 이제 대형 교회인데, 어, 이 교회는 자신의 지난 삼십 년간의 사역을, 어, 정리를 하면서 자신들의 목회가 얼마나 성공적이었는지를 정리를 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어, 많은 어떤 설문조사를 했고 일 대일 인터뷰 같은 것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에서는 자신들의 의도와는 다르게 참담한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막대한 예산을 들여서 교회 안에 수많은 프로그램, 프로그램을 만들고 제공을 했지만 그것이, 어, 성도들의 영적인 성숙을 이끌지는 못했다는 그런 결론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에서는 새롭게, 어, 연구를 하게 됐고, 어떻게 정말, 어, 제자다운 성도들을 세울까 라면서, 어, 새롭게 연구를 하게 되었고, 어, 그 결론, 연구에서, 어, 내린 결론은 성경을 알게 하는 것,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 가장, 어, 성도되게, 제자답, 제자답게 만드는 것이다 라는 것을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프로그램, 어떤 활동 이런 것들보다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무엇이냐면은 말씀을 배우는 것, 그 말씀을, 어, 마음에 새기고 살아가게 하는 것, 그것이 정말 성도답게 만드는 것, 그리스도인답게 만드는 것으로 이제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어, 다가오는 기독교 삼 세대를 위해서, 뭐 사실, 어, 이미 있죠. 기독교 삼 세대를 위해서 우리는 준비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먼저 우리가 믿음으로 바로 서고 말씀을 정말 열심히, 어, 공부해서 그 말씀을 또 전, 우리의 믿음이 바로 서고 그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믿음의 사람으로서, 어, 세워지고, 그리고 말씀을 열심히, 열심히 가르쳐야 합니다. 자신의 생각대로, 마음대로 살아가도록, 어, 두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의도가, 어, 여러분들을 향한, 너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도록, 그리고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어, 말씀을 가르쳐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에서 말씀을 배울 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그리고 삶 속에서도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자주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해서, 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자주 이제, 어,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어, 어른들은 이제 기독교적인 환경 또한 조성해 주는 것도 어, 필요합니다. 사람은 어떤 환경에서 자라는지 이거에, 이것에 이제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듣는지 이것이 이제 사람을 형성하게 되죠. 그래서 아까 우리가 봤, 봤듯이 이제 어, 유대인들이 손에 말씀을 매는 것, 이마에 이제 말씀을 붙이는 것, 집의 문에 들어가고 나갈 때 집의 문에 말씀을 붙이는 것, 들어가고 나갈 때 이제 그 말씀을 보도록 문에다 붙이는 것이죠. 이런 것, 이런 것을 하는 이유가 그 말씀들이 눈에 보이는 곳에 있음으로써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구나, 내가 하나님께 속한 자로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어, 그래서 더 굳게 믿게 하기 위해서, 아, 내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지, 그런 어, 마음, 그런 믿음을 더 굳게 하기 위해서 그런 행동들이 이제 하는 것이죠. 제가 이제 서두에 교회가 그립습니다라는 어, 책의 내용을 잠깐 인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또 이제 교회가 그립습니다 이 책에, 어, 책을 쓴 김대진 목사님은 어릴 적 이제 간증을 잠깐 하는데, 어렸을 때 자신의 집에 걸린 어떤 성구들, 예수님 어떤 그림들, 이런 것들이 너무나 많이 그리고 크게 달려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생일에 친구들을 초대했는데 친구들이 집에 들어오면서 너무나 어, 막 어색해하고 어, 이런 모습들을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목사님 입장에서는 그런 게 너무 싫었겠죠. 어렸을 때 친구들을 불편하게 만들고 어, 쟤네 집은 좀 너무 어떤 어, 믿음이, 믿음의 가정, 좋게 얘기하면 이제 믿음의 가정인데 너무나 어디 빠져있는 그런 집이다라는 그런 인식을 통해서 그런 인식을 준 것에 대한 어떤 어, 아픈 마음, 상처들이 있어서 이 목사님은 자신이 목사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어떤 기독교적인 형상들, 뭐 십자가, 작은 십자가나 뭐 말씀 구절 이런 것들을 집에 하나도 어, 붙여놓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어, 이 집이 누구의 집이냐라고 그런 어떤 질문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하나님의 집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믿는데 하나님의 집이죠 라고 얘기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이제 주시는 마음이, 그런데 왜 나에 관한 표시가 하나도 없느냐, 이런 마음을 이제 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자신이 그동안 정말 어떤 하나님의 흔적을 집안에 놔, 놔두지 않은 것, 그것에 대해서 이제 반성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어떤 환경 가운데, 어떤 것을 보면서 자라는 가운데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존재를 확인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환경을 또 조성하는 것, 이것이 또 어른들이, 또 윗세대들이 해야 할 어, 어떤 어, 노력이죠. 그래서 이제 다음 세대들이 정말 하나님의, 어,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또 환경을 조성해주는 그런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윗세대들은 그렇게 하는데 자녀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녀들. 우리 자녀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는 가운데 그 말씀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 말씀을 묵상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면은 그 말씀을 묵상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안에서 내가 어떤 존재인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자녀들? 어, 하나님께서 내 삶에서 어떻게 어, 함께 하시는지 이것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계십니까? 나에게, 나에게 주어진 상황에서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실지 이런 것들을 어, 우리 자녀들은 기도하고 그리고 또 답을 찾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의 미래는 우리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물론 뭐 어, 우리의 의지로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어, 은혜를 구해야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그렇지만은 우리는 하나님께 그런 반응들을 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자녀들에게 이 믿음을 열심히 가르치겠습니다. 말씀을 가르치겠습니다. 이런 반응들을 해야 되는 것이고, 자녀들은 자녀들은 말씀을 들으면은 아, 하나님께서 이런 분이시구나. 아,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부분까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구나 라는 것들을 깨닫는 그런 믿음이 어, 깨어있는, 생각이 깨어있는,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이 깨어있는 자가 되어서 우리가 정말 함께 어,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의 미래를 어, 건설해가는, 계속해서 세워나가는 그런 귀한 어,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